아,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제가 지난주에 비트코인 하락 시그널이 어, 포착됐다고 말씀드렸고 그대로 비트코인이 하락했죠. 어, 그러면서 알트코인 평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쵸? 대부분의 알트코인들 하락했어요. 자, 근데 우리 채널 텔레그램 보시면 비트가 하락을 하건 나발이건 간에 전혀 수익 나는 데 있어서 상관이 없죠. 그쵸? 자, 삼월 십오일 날, 삼월 십오일 날 덱스 관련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쵸? 자, 덱스 최근에 솔라나가 육 일 연속 양봉을 만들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에서 빠진 자금이 어느 정도 좀 흘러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곧 자료가 올라갈 텐데 앞으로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테마는 덱스 테마입니다. 조정을 받고 힘을 받아서 올라갈지 아니면 바로 갈지 아직은 미지수인데 일단 다음 상승 테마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무튼, 아무튼 최근 덱스 테마에서 유니스왑과 디와이디엑스를 이기고 거래량 일 위를 찍고 있는 종목이 있다. 그게 바로 주피터다. 주피터, 제이유피. 예? 그쵸? 이거 말씀드렸죠. 오후 열한 시 삼 분이에요. 자, 제이유피 주피터의 육십 분 봉이에요. 자, 여기가 열한 시입니다. 삼월 십오일 오후 열한 시. 자, 이 이후로 텔레그램 올려드리고 나서 어떻게 했을까요? 자, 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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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끝도 없이 상승했죠. 이게 몇 프로 올랐냐면 그냥 딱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오십 퍼센트. 그쵸? 그냥 개꿀이죠. 다른 거 다 조정받을 때 이거 오십 퍼센트 올랐다고요. 오케이? 자, 이 주피터가 솔라나 기반, 솔라나 기반의 덱스라고 하면, 자, 바로 아발란체, 아발란체 기반 덱스 추천드렸던 게 뭐죠? 바로 조. 그쵸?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오 일 전에 조주봉 성님, 예? 조주봉, 예? 성님. 자, 어제 일봉 파추 넘기고 개떡상 해버렸다. 이거 이미 이전에 추천드렸죠. 그쵸? 이제 잘 들으세요. 이제 더 이상 저항은 없고요. 성장기에 접어든 종목입니다. 해외 유명 인플루언서도 같이 밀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 신규, 신규 진짜들도 자리 보이면 드리겠다고 했죠. 그쵸? 자, 조, 이거 보세요. 정확하게 추세선 미쳤어요, 이거 그냥. 예? 자, 여러분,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렸던 조의 일봉 트레이딩 차트죠. 그쵸? 이거 제가 영 점 사 부근에서 추천드렸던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업데이트 해드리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드렸죠. 지킬 거 다 지켰죠. 그리고 나서 이 최종 저항 딱 뚫으니까 정확하게 여기 기점으로 또 폭발하죠. 단기로 폭발해버리죠. 그쵸? 그래서 제가 또 뭐라고 했어요? 신규를 잘 드린다고 했죠. 왜? 이거 아발란체의 덱스니까 괜히 잡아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여기 밑에서 안 잡았어도, 그리고 처음 추천했을 때 안 잡았어도, 자, 여기, 여기 최종 저항 딱 넘고 여기서만 진입했어도 지금 이거 단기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오케이? 자, 그래서 삼 일 전에 조, 바이비트, 주맥스, 빗썸에 모두 있고 전에 맛있게 먹었다. 나 심심해 죽겠다 하시는 분들 들어가라고 했죠. 단기 분석하지 않는다고 했죠. 왜? 일봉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성장형 종목이기 때문에. 그쵸? 작은 프레임 단위는 리스크 관리 알아서 잘하라고 했어요. 작은 프레임 단위는 그냥 알아서 하시고, 예? 일봉 단위로 그냥 높은 확률로 상승형 종목이라고 했죠. 그쵸? 저항도 없다고 했죠. 그쵸? 이거 삼 일 전에 들어갔어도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지금 또. 그쵸? 그냥 무조건 수익이라고요. 예? 자, 그리고 똑같은 개념으로, 조랑 똑같은 개념으로, 자, 제이티오 이거 제가 피스 처음 추천했을 때랑 좀 비슷한 모양이라서 추천드렸죠. 그쵸? 이거 피스 업비트 상장하고 그냥 미친듯이 또 날아가고, 이거 업비트 상장 전에 그냥 개떡상 시켜드렸죠. 그 아래, 그 전에 잡아드려가지고. 그쵸? 자, 이거 보세요. 제이티오는 솔라나, 기-, 솔라나 기반 유동성 staking 프로토콜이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며칠 전에 뭐라고 했죠? 자, 삼 일 전에 제이티오 주도성이 잘 가고 있죠? 트레이딩뷰 업데이트 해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파츠 위에서 놀아주기. 자, 클릭해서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자, 제이티오 일봉이에요. 자, 잡아드렸던 추세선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 자, 이제 넘었다. 넘었으니까 여기 위에서 놀아주면서 잘 가주면 된다. 이거 남들 알트코인 다 빠질 때 이거 여기서 지금 몇 프로 나왔어요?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나왔어. 하루 만에. 그쵸? 아니, 아까 저랑 똑같잖아요. 저랑 똑같잖아요. 위에 넘으니까 정확하게 retest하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제가 잡은 추세선, 저항, 지지 넘으면은 더 갈 확률이 높고 대부분 다 이렇게 확률적으로 일어나죠. 그쵸? 자, 그래서 비트 제가 뭐라고 했어요? 확률적으로 이제 조정 타이밍이다 라고 했죠. 조정 왔죠? 자, 비트 한번 볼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인생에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 의사결정할 때 무조건 사용되는 게 확률과 통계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그냥 무의식적으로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뭐, 뭐 결정할 때 이게 더 나을 것 같으니까 이거보다 A보다 B가 나을 것 같으니까 B로 할 거야. 이거 다 여러분들이 통계에서 나온 거거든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투자도 여러분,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예? 이거 확률 게임이죠. 예? 확률 게임이에요. 근데 잘 보세요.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투자를 하나, 예? 기본적 펀더멘탈로 투자를 하나, 이거 둘 다 어떤 사람들 이거를 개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뭐 차트에 뭐가 나오냐. 근데 이 정말 그렇게 말하는 사람 정말 빡대가리인 게 뭐냐면은 이 기본적도 결국에 확률과 통계거든요. 예? 아, 뭐 주가, 주가가, 예? 뭐 영업이익이 잘 났으니까 뭐 알오이는 어떻고 이거 이거 했으니까는 어, 올라갈 것 같아 이래서 베팅하는 거거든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과거 차트 보면서 이런 그림이 그려졌을 때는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움직인다.
그렇게 해서 분석을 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보세요. 확률 게임 하는 건데, 확률 게임 하는 건데 제 확률이 그냥 졸라게 높죠? 예? 제가 틀릴 확률보다 맞출 확률이 졸라게 높다고요. 틀릴 때도 있겠죠. 예? 근데 맞출 확률이 존나 높기 때문에 제 말을 듣는 게 가장 기대값이 좋은 거예요. 오케이? 비트가 빠질 만한 가격대 그리고 시점까지도 완벽하게 맞추잖아요. 그쵸? 이건 솔직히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해온 거에 비하면. 그쵸? 자, 하락 영상을 찍어드리고 나서는 계속해서 커뮤니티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렸죠. 자, 목요일 오후 아홉 시 비트 점검을 해드렸어요. 아래 육십 분 봉이에요. 자, 보세요. 클릭해서 볼게요. 자, 보시면 현재 기준 마디는 아래와 같이 보인다. 독립적으로 검은색 마디가 진행 중일 수도 있고 주황색 마디의 중간 다리로 어디선가 끝나고 한 마디 더 올릴 가능성도 있겠다. 자, 그럼 이거 뭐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이렇게 파란색 한 마디가 나왔어요. 자, 주황색 나왔고 이게 독립적으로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쵸? 아니면 이렇게 해서 뭐 어디선가에 끝나고 이거 중간 다리로 받고 나서 한 마디 더 올릴 가능성이 있다. 그럼 어차피 뭐예요? 여기서는 하락이죠? 여기서는 무조건 공통된 하락이죠? 그쵸? 그래요, 안 그래요? 그쵸? 그 만약에 여기서 한 마디 더 받고 나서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또 하락이죠? 그쵸? 계속해서 주봉 하락 시그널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그쵸? 이거 올려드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이거 올려드리고 나서 이해를 못하신 분이 많길래 제가 바로 올려드렸죠. 그 다음 게시글에. 자, 보세요. 그니까, 그 보세요. 자, 보세요. 그니까 뭘 조심해야 하냐면요. 자, 조정이 온다면 다음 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찐 조정, 찐 조정. 그쵸? 아래와 같은 형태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이번 주 후반에 빠지는 거 조심하고. 자, 목요일부터 후반이죠. 그쵸? 다음 주 초반에 만약에 올렸을 때 모양도 잘 봐야 하고, 거기서 진짜 조심하면서 봐야 하는 겁니다. 그쵸? 이게 찐을 올리는 건지 짭으로 뺄 준비를 하는 건지. 그쵸? 자, 이렇게 할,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자, 보세요. A 나올 거다. 예? 여기 목요일이죠. 아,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 후반부터 이제 이번, 저번 주 이제 후반부터 빠질 거다. 빠질 거다. 그쵸? 근데 빠지는 것도 이렇게 빠지는 게 없다고 했죠. 그쵸? 항상 계단식으로 빠집니다.
예? 높은 확률로. 그쵸? 그리고 지금은 왜 또 계단식으로 빠져야 되는지 한번 차트를 보세요. 예? 자, 그래서 다시, 다시 이어가면, 자, 보세요. 이번 주 후반 쫙 빠지는 거 조심해라. 이렇게 A 빠진다. 그럼 보세요. 또 다음 주에 다시 반등할 거다. 이렇게 B가 나올 거다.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보자 이거였죠. 그죠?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잘 보세요. 자, 비트코인 육십 분 봉이에요. 제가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목요일 밤에 브리핑 해드린 거죠. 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빠져서 A가 나올 거다. 그쵸? A가 나올 거다. 그 다음에 이번 주 초에 올리면 B가 어디, 어디서 어떻게 오르고 형태도 잘 봐야 된다. 그쵸? 어떻게 했을까, 이거? 자, 보세요. 어떻게 했냐면, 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A가 나온 거죠. 이게 뭐 이렇게 A일 수도 있고, 이게 정말 A일 수도 있고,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여기서 빠졌다는 게 중요하고, 지금 말대로 B가 나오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그럼 지금 보세요. 이게 하락의 눌림목을 맞을지, 이렇게 올라갈지, 이걸 이제 중요하게 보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주봉이 마감되고 오늘 시작했으니까 주봉을, 원래 브리핑했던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주봉에서 제가 이 앞에 마디는 보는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여기에서 제가 하락 시그널이 나왔다고 했고, 여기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마지막 마디가 이렇게 세 마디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고 했죠. 눈에 보이는데 세 마디인데 까보면은 다섯 마디가 됩니다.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아무리 힘이 좋아도 보통은 하나, 둘, 셋, 네 개까지라고 했죠. 정말 힘이 좋아야 네 개고 보통은 이렇게 세 개. 예? 그리고 자, 시나리오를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바로 음봉, 어, 바로 음봉이거나 아니면 이번 주에 이렇게 확인하는 거, 이 꼬리 그리면서 확인하는 거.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드릴 건데, 자, 확률적으로 정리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가장 낮은 확률, 가장 낮은 확률이 자, 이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가 divergence 걸리는 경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크게 한 마디가 더 나오는 경우, 이렇게 큰 조정 없이 짧은 조정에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 그게 가장 낮은 확률입니다. 오케이? 그게 가장 낮은 확률. 자, 그 다음 확률이 뭐가 있냐? 자, 기존에 말씀드렸던 여기 이거를 갱신하는 그 봉이 나올 확률, 그것도 적은 확률이에요. 예? 그것도 낮은 확률. 오케이? 그래서 지금 가장 메인 시나리오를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자, 이거, 이거에 대한 조정이 나와야 돼요.
오케이? 이 지표를 지금 이 지표가 여기가 여기랑 여기가 쌍고점이에요. 이거를 시켜야 되는, 이거 다 돌려줘야, 다시 돌려서 다시 가는 그 그림이 나와줘야 됩니다. 오케이? 근데 그 가격은 지금 잡지 않아요. 오케이? 잡을 필요도 없고요. 어차피 이거는 지금 현재 기준에 비우고 제가 실시간으로 커뮤니티에 계속 다 대응을 해드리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자, 주봉에서 지금 이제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다. 가장 높은 확률, 제가 잡고 있는 가장 메인 시나리오는 여기서 조정을 바라보고 있다. 지금, 지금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지표에서 쌍고점이에요. 지표에서 어떻게 나타나냐면, 자, 지표에 따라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쫙 되돌려주는 봉이 나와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보세요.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가 보통은 히든 상단가 걸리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가장 낮은 확률로 보고 있어요, 지금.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바로 올리는 경우. 자, 이건 뭐냐면은 지표가 지금 이렇게 쌍 고점이라고 했잖아요. 자, 고점에서 살짝 올리면서, 한자 더 올리면서 여기서 하락 divergence 걸리는 경우. 지금 주봉의 형태로 봤을 때는 당장은 이거는 가장 낮은 시나리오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여기를 아주 여기 살짝 갱신하면서 다시 하락하는 거. 어, 그건 두 번째 확률을 보고 있다. 오케이? 자, 이제 단기 움직임도 체크해야 되는데, 자, 비트코인 네 시간 봉에서 지금 뭐 미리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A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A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B로 나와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이게 보시면 지금 뭐 정말 다양하게 그려줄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제일 지금 중요하게 보는 그림은 이게 일단 여기, 일단 저 보세요. 여기 한 칠십 케이 부근까지 쳐주는 거예요. 자, 칠십 케이를 넘고, 칠십 케이를 넘고 어떤 그림이 그려졌을 때, 아, 이거는 진짜 조정이다 라고 볼 수 있냐면, 자, 칠십 케이를 넘잖아요. 넘고 나서 더 올리는 척 하면서, 자, 이 칠십 케이 아래로 다시 잠기는 겁니다. 잠긴 다음에 여기 이 부근에서 다시 못 넘고 이렇게 빠지는 그림. 이거는 진짜 조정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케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은 이래요. 어, 계속 뭐 커뮤니티에 제가 뭐 아프거나 뭐 일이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계속 브리핑을 드리기 때문에, 어, 실시간 브리핑을 드리기 때문에 그거 보면서 하시면 되시고, 자, 지금 기준으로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 그림이에요. 어, 지금 뭐 여기서도 빠질 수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칠십 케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여기를 쫙 뚫어, 뚫고, 뚫고 나서 다시 칠십 케이 아래로 잠겨서 이 중요한 칠십 케이 그리고 여기에 대한 하락의 눌림목까지 맞아버리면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주봉에서의 그 지표 다시 시키는 작업까지 쭉 빠질 겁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끝.